무장봉기 박노해. 아침 산책길에서 벌침에 쏘였다. 내 뺨에 침을 꽂고 날아간 벌은 잠시 후 비틀거리다 허무하게 죽어갔다. 벌은 나에게 왜 그리 한 걸까? 실수로 자기 집을 밟은 적인 나를 죽이지도 쓰러뜨리지도 못하면서 일생에 단 한 방 목숨의 침을 쏘고 왜 기꺼이 죽어가기를 각오한 걸까? 나는 점점 부어오르는 뺨의 통증을 느끼며 생각에 잠겨 산길을 내려온다. 나 또한 우리 삶을 망치는 것들에 맞서 적의 심장을 찌르는 비수가 되어 기꺼이 죽기를 각오한 날들이 있었다. 단 하나뿐인 목숨을 걸고 뛰어든 나는 적들에게 겨우 벌침 한 방 정도였을까. 하지만 나는 뜨거운 통증과 함께 알게 되었다. 그날 이후 내가 벌침을 두려워하고 있음을, 행여 벌집을 건드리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음을, 만일 그 작은 벌들이 한꺼번에 달려든다면 나도 목숨 건 그들과 함께 죽어갈 수 있음을. 봉기라는 것, 벌떼처럼 일어나 달려든다는 것, 아주 작은 최후의 무기인 벌침을 품고 일어서 저 거대한 구조악의 실체를 쏘아 버린다는 것. 시대가 변하고 모순이 변하고 적 또한 변해도 저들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단 하나는 목숨 걸고 달려드는 작은 자들의 봉기, 무장봉기라는 것.